진짜 너무 편한 것 같아요. 그냥 쭉쭉쭉 넘겨갖고 그냥 성경 통독을 한 사 초면은 통독하는 것 같은데요. 촥촥촥 해가지고 하면은 체크 딱 돼가지고 일일 통독하셨습니다. 잘 지내셨죠, 이사님? 그래서 참 그 좀 진지하게 읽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, 그 읽음에 대한 나눔을 함께 교제하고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우리 권혁성 형제님 참 귀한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. 설교자들이 가면 갈수록 설교가 참 너무 귀해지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저는 빛가온 교회 마지막 사역을 하러 가는데 어제 마지막 사역이어서 그런지 어젯밤에 몸이 상당히 많이 좋지 않았어요. 그래서 제가 뭐 그렇게 구토하고 그렇게 설사하고 막 이렇게 했던 적이 거의 없는데 어제 제 아내가 그거 보면서 남편을 잃을까 봐 막 밤새 <laughs> 제, 제가 겪어봤던 그 통증으로는 정말 너무 심각할 정도로 막 아, 너무 힘들었는데 아내가 잘 돌봐줘서 오늘 아침에 살아나서 올 수 있었습니다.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빛가온 교회 사역 가는데 어, 오늘 그 권사님 꼭 중요할 때 화장실 가시죠. 아까 찬양할 때도 앞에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두 번째 찬양을 계속 하시길래 왜 그런가 했더니 애들이 물어봤더니 화장실 가셨다고. 아니, 지금도 중요한 광고하는데 또 나가셔가지고 밥 먹어야 되는데 우리 송선아 이사님도 오셨고 그러니까 같이 교제하시다가 아, 그리고 헤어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빛가온 교회로 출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요. 늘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이관영 형제님 이렇게 안 빠지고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너무 많이 크게 느껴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 타락한 아들을 하나님이 변화시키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 줄 믿습니다. 아멘. 진재호 간사님 갑자기 찬양 준비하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승리하.